네, 안녕하세요. 총알슛TV입니다. 나이트크로우 오픈한 지 벌써 한 달 되어가고 있는데요. 리니지 라이크 치고 요 근래에 했던 게임 중에는 가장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요. 지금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무소과금도 지속적으로 해도 할만하겠느냐 이런 질문이 가장 많은데요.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요. 부캐 작업 효율이 없어요. 제가 지금 부캐를 키워놨는데 36렙까지 키웠고, 키웠던 이유는 이제 무소과금분들 진행하시면서 제가 해봐서 작업 효율이 괜찮으면 제가 부캐를 하셔라 하고 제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는데 전혀 효율이 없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 업적이 공유를 해요. 업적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게임이 오딘과 비슷하죠? 오딘은 따로 있어요. 업적이 부캐를 키우면은 부캐도 업적을 계속 달성하고 골드가 늘어나요. 그래서 본캐에서 골드를 쓸 수가 있는데 골드조차도 부캐랑 본캐랑 공유가 안 돼요. 그래도 부캐를 뭐 아무리 키워봤자 큰 이득이 없어요. 그나마 이득이 있는 거라고는 퀘스트를 보시면은 요 19장에 있는 요거 죽음의 기사 처치하면은 희귀 무기 외형 선택을 할 수 있는 요거 하나 줘요. 그렇기 때문에 무기 외형에서 희귀를 합쳐가지고 영웅 무기 외형을 도전해 볼 수 있다, 이 정도? 그 이외에는 뭐 여기 모인 골드로 뭐 상점에서 뭐 이런 걸 사고 뭐 이런 걸 사고 이런 거는 자잘한 것들이고, 사실 오딘 같은 경우 롱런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부캐작이에요. 무소과금분들도 일단 진행하다가 메인 퀘스트가 막히거나 이러면은 부캐작을 통해서 이 업적을 해서 골드도 모으고 또 30레벨에 희귀 탈 것이나 뭐 변신 뭐 이런 걸 먹고 또 더 키워서는 뭐 영웅 명예 영웅 변신까지도 먹어서 또 전설 도전까지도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쭉 하고 돈을 많이 안 쓰는 분들도 쭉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게임은 부캐작 효율이 너무 없어요. 창고를 가서 보더라도 본캐의 템을 부캐가 쓸 수 있게 되어야 부캐작이 가능해요. 근데 귀속템은 이 통합창고에 넣을 수조차 없게 그렇게 돼 있고, 그렇다면 이제 거래가 가능한 템을 사서 무기랑 보조무기 정도만 이제 부캐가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던전에서 신전 같은 경우 한 요정도 3전당이나 뭐 스펙이 좋은 분들은 부캐도 4전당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수에서 얼음동굴 이제 3공동 정도 넣어놔서 10시간 해가지고 뭐 재수가 좋을 때는 희귀템 하나 먹을 수 있는데, 여기서 주는 것들도 그렇게 비싼 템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캐작을 하다가도 말고 그냥 이거에 대한 컨텐츠는 만들질 않았어요. 뭐 효율이 좋아야 좀 해보셔라 하고 올려드리는데 효율이 너무 개똥이니까 아무튼 부캐작은 별로 할 필요가 없고, 심지어 이 부캐릭을 삭제하면은 대기시간 일주일 걸려요. 요거까지 괜찮아요. 더 못 만들죠? 두 개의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크로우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부캐작을 좀 완화를 시켜줘서 무소과금 분들도 뭐 영웅 탈 것이라든가 영웅 무기 외형이라도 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도는 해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좀 개선이 되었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은 던전 사냥에 대한 이야기인데, 물론 지금 공주에는 파티 던전을 만들겠다고 업데이트 하겠다고 이야기를 해놨어요. RPG 게임 같은 경우는 파티 던전을 통해서 파티원분들과 같이 사냥을 해서 운이 좋으면 가격이 괜찮은 그런 아이템도 먹을 수가 있고, 그것을 먹어서 내가 착용을 해서 스펙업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팔면은 다이아를 수급해서 그걸로 또 다른 방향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파티 던전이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은 없고 만든다고는 하는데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일 던전 같은 경우도 돈 벌려요. 번땅 돈 벌리죠. 물론 원거리 기준에서 벌리고, 수련의 숲도 은근히 하다 보면은 요런 상자를 까면은 성장의 원천도 잘 주고 괜찮아요. 근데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캐랑 공유가 안 돼. 내가 캐릭을 하나 더 키워서, 부캐릭을 하나 더 키워서 여기서 먹은 재료들로 본캐가 쓸 수 있으면은 부캐 효율이 훨씬 높아지. 돈도 마찬가지고 번땅에서 돈이 잘 벌리잖아요. 근데 한 캐릭으로 하면 돈이 부족해서 부캐릭을 만들어서 돈을 더 벌 생각으로 그렇게 더 시간을 더 쓰시는 분들은 골드 수급이 더 돼야 돼요. 근데 골드가 공유가 안 되죠. 부캐에 대한 효율을 좀 올려야 돼요. 물론 요즘 게임사들이 이런 기술들 이런 걸 캐시템으로 안 팔고 골드로 파니까 우리 게임 좋다 이런 식으로 선전을 많이 하는데, 그런데 골드가 안 모이는데 이래저래 그냥 패키지로 이런 골드를 팔아서 부족한 골드를 이런 데서 메워야 돼요. 이것을 캐시로 안 판다고 말할 수 있을지 그거는 없을 것 같아요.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골드에 대한 패키지를 사서 스킬을 산다면은 스킬을 캐시로 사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위에 거가 마찬가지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골드 수급이 조금 더 잘 돼야 돼요. 부캐를 돌려서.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이제 성장하는 맛이죠. RPG 게임 자체가 계속 성장을 해서 조금 더 세지면서 또 보다 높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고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템이 점점 좋아져야 돼요. 물론 이런 리니지 like 게임들은 돈을 쓴 금액에 따라서 한계가 정해져 있죠. 근데 그 한계가 정해지고 난 다음부터 그 다음 어느 정도의 노력을 들이면은 다시 또 성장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방금까지 얘기했던 부캐 효율이고요. 그 다음은 득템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필드 같은데 보면은 이게 팀이 있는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이런 걸 통발이라고 하죠. 자기 전에 돌려놓고 자고 있나서 봤더니만 그런 값어치가 나가는 템들을 있나 하고 쳐다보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뭘 먹었으면 또 게임하는 맛이 더 나겠죠. 근데 그런 맛이 없어요. 득템의 재미. 글쎄요, 게임사가 드랍률을 희귀템이나 고급도 수집이 들어가는 이런 템들을 드랍률을 조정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것도 드랍률이 높아진 거죠. 첫날, 이튿날 하루 종일에도 템 하나 못 먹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나아진 건데, 아직까지 무소과금분들이 진행을 하면서 통발치는 재미는 다른 게임에 비해 떨어져요. 물론 그 대신에 이런 몬스터 수집 같은 템들을 주긴 주는데 이런 걸로는 크게 흥미가 안 생겨요. 가끔 가다가 뭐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는 그래도 희귀템 정도 먹으면은 무소과금 분들도 더 재밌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또 그걸 판매해서 성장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필드도 마찬가지고 던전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던전도 제가 오늘 요번 주 시간 있는 거 다 썼는데도 먹은 게 없어요. 사전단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이런 비전서도 있고 뭐 치르기 강화 주문서, 광희 강화 주문서 이런 것들이 드랍을 해요. 근데 드랍만 하고 먹어본 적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한 달 돼가고 성장하는 방법을 캐시템이 아닌 뭐 다른 걸로도 조금 조금씩은 성장이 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좀 개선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너무 안 박혀요. 퀘스트 자체를 명중으로 너무 끊어놔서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보이는 게 250대죠. 그리고 PVE 명중은 25, 총합이 275 정도 되는데 지금 하고 있는 것은 32장을 하고 있는데 너무 안 박혀요. 같이 파티 사냥을 하시는 분들도 거의 같은 상황이고요. 그 중에 좀 한 분이 활이라서 그나마 지금 그분이 좀 잡고 계시는데 너무 안 박혀요. 일단은 뭐 몹이 뭐 데미지가 세고 이래가지고 파티 사냥을 하면서 서로 이제 어글 끈 사람이 뭐 돌고 나머지가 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재미라도 있는데 아예 몹을 명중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그냥 재미가 없어요. 바뀌지가 않으니까 하루 종일 치고 있고, 그리고 근거리 원거리 같이 하면은 근거리랑 원거리랑 따로 있죠. 제가 이 상태에서 여기로 일부러 이렇게 붙지 않는 이상 따로 놀아요. 파티장 점사 기능이라든가 이런 기능들이 많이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업적에 보시면 50레벨을 달성했을 때 영웅 탈 것 하나 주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도 47레벨 막혀있죠. 그렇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가 중요해요. 메인 퀘스트를 밀면은 경험치를 거기서 많이 주고 다른 데에서는 하루 종일 사냥을 해봤자 먹는 경험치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메인 퀘는 밀어야 되는데 명중으로 다 막아놔서 아무튼 지금 하고 있는 건 32장인데 거의 안 바뀌어요. 31장 같은 경우 명중이 250 정도 됐을 때 조금 할만했고요. 32장 같은 경우는 명중이 280 이상은 돼야 그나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넘어가면 33장은 또 명중이 얼마나 올라갈지, 명중 요구치가 올라가는 수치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은 망토랑 부츠 빼고는 희귀고요. 장신구는 다 희귀로 만들었고 여기는 강화가 많이는 안 됐지만 어느 정도 다 해놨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명중을 더 올린다? 방법은 이제는 희귀 1tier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명중을 올리기도 힘들고 이래저래 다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명중을 더 올리기 위해서는 1tier 희귀 장신구 먼저 바꾸는 게 순서라 생각이 드는데요. 들어가는 재료들이 여기서부터는 비전서가 들어가기 때문에 부담이 많이 될 수밖에 없어요. 수집을 쳐다봐도 지금 명중에 대한 collect는 저도 거의 다 했어요. 지금 남은 것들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몬스터 업적이고요. 장비 같은 경우도 이제 쉬운 것들은 거의 다 했죠. 이렇게 골동품을 봐도 명중은 거의 다 했어요. 이벤트에 지금 그나마 명중 2씩 올라가는 것들은 다 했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이 이상 올리려면은 대략 300 이상 넘어가야 다음 33장 메인캐가 진행된다는 것인데 어느 세월에 50을 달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50레벨 같은 경우는 일단은 50레벨을 달아야 이 영웅 탈 것이라도 하나 먹는데, 제가 지금 순위는 요정도 300등에서 걸쳐있는 그런 수준인데 저보다 순위가 낮은 분들은 50레벨을 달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목표가 되어야지만 무소과금 분들도 붙어있지, 안 그러면은 지쳐서 떨어져 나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리니지라이크 게임이 뭐 돈을 많이 쓰시는 분들도 무소과금이 있어야 게임하는 재미가 있어요. 돈을 많이 썼는데 뭐 센 사람들만 있으면은 무슨 재미로 게임이 되겠어요. 아직까지 지금 유저분들이 많이 있고 무소과금 분들도 많이 하고 있을 때 게임사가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무소과금 분들도 지속적으로 성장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좀 잡아서 이 게임도 좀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번에 도움되실 만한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슛TV였습니다.